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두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얘가 두부가 두부가 새끼를 낳았어요. 새끼를 낳아가지고 여기 지금 밑에 보면 새끼를 이렇게 네 마리 낳았는데, 아고 얘들 이쁘죠? 요 볼게요. 요렇게 여기에 유전자가, 요런 유전자가 있나 봐요. 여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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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얘 얘 얘 봐요. 어, 아이고 아이고, 요렇게 요런 유전자가 나왔고, 얘들 얘들 봐요. 여기 여기 이렇게 머리에 이렇게 검은 점 있잖아. 얘네들이 요 특기 특징이잖아요. 이제 그, 요 검은 점은 없어져 없어지는데 얘들 네 명 이렇게 넷 낳았잖아요. 이렇게 넷 낳았는데 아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음, 이렇게 귀엽고 얘들 성장하는 모습을 제가 찍어서 올려드려 볼게요. 얘, 얘 좀 보세요. 얘가 낳고 이렇게 이렇게 잘난 척하고 있는 거 봐요. 얘, 얘 봐요. 얘 두부 엄마, 얘가 엄마고 얘네들이 얘네들이 지금 음, 두부 새끼. 저기 이제 얘, 얘네들이 하얀 애들이 둘이, 예, 아빠 엄마인데 이렇게 유전자가 이렇게 어, 하나 한, 한 녀석이 저렇게 유전자가 요런 아이가 거기서 태어났어요. 음, 열어 가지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고, 음, 너무 이쁘죠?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예쁘다. 음, 오랜만에 여러분, 여러분들을 이제 고양이를 제가 소개시켜 보려고 요렇게 어, 촬영하고 있어요. 어, 엄청 예쁘죠? 음, 아주 귀엽고 아주 상당히 아주 예뻐요. 이리 와봐. 이리 와. 어, 이리 와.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이리 와. 여기 봐. 음, 음, 이리 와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 응, 이리 와. 이리 와. 음, 이리 와. 아이고, 너도 왔어? 너도 왔어? 너도 왔어? 니들도 왔어? 여기 앉아, 앉아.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음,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냐, 냐. 여기 앉아, 여기 앉아. 할아버지 있는데 앉아. 응, 응, 아이, 앉아. 빨리 앉아. 아이고, 왜? 왜 그래, 왜? 아이고, 왜? 왜 그래, 왜? 왜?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음, 음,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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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요, 알았어요.
음, 두부야. 음. 우, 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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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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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인사해. 안녕하세요.